안녕하세요. 양연순 변호사입니다. 우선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두 분의 소중한 시작을 법적으로 완성하는 혼인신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인신고서 양식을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항 혼인 당사자, 신고인이라고 되어 있죠. 혼인 당사자 남편 될 분, 그리고 아내 될 분 각자의 인적사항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인적사항 중에 어, 이 본 한자라든지 등록기준지, 예, 잘 모르실 경우에는 어, 각자의 가족관계 증명서, 예, 가족관계 증명서를 발급받으셔서 보시고 기재하시면 됩니다. 가족관계 증명서는 전자 가족관계 등록 시스템이라는 홈페이지에서 발급 가능하십니다. 여기서는 그 본인을 중심으로 해서요. 본인 중심으로 해서 본인 자신 거하고 그 다음에 어, 부모님 거, 부모님 그리고 자녀 이렇게 본인 거, 예. 직계 존속, 직계 비속 이렇게 본인 거 이렇게 다 발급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항을 보시면 부모님 인적사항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부모님 중 혹시 양부모님 계시면 양부모님 인적사항을 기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부모님의 등록 기준지 역시 부모님 각자의 가족관계 증명서를 보시고 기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망, 외국 방식에 의한 혼인 성립일자. 이건, 이건 국제결혼하시는 경우에, 그리고 외국에, 외국 정부에 먼저 혼인 신고한 경우에 그 신고 일자를 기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항, 성본의 협의. 음, 자녀의 성본을 모의 성본으로 하는 협의를 하였습니까? 예, 보통 아니오라고 표시를 많이 하실 텐데요. 아니오라고 없으면 그냥 남편 성을 그대로 따르는 것으로 하는 거고요. 혹시 두 분 이제 미리 협의를 하셨다라면 아내, 아내의 성본을 자녀 성본으로 하겠다라고 협의를 하셨다라면, 예, 이렇게 예라고 표시하시고 이제 협의서를 별도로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 항 근친혼 여부. 혼인 당사자들이 팔 촌 이내의 혈족 사이에 해당됩니까? 예, 아니오라고 표시하셔야지 혼인신고 가능하시고요. 혹시 예라고 표시하시면 혼인 무효 사유가 됩니다.
예, 그리고 육 항 기타 사항. 기타 사항 같은 경우는 더 앞서 삼 항에서 보면 외국 방식에 의한 혼인 성립일자에 관련해서 외국에서 혼인한 서류라든지 또는 뭐 혼인 전에 출생한 자녀가 있다라면 그 자녀의 인적사항, 뭐 이름과 등록 기준지를 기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 간혹 사실혼 관계 존재 확인 판결에 의해서 혼인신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주 드물지만 예, 그런 경우에 그런 판결문들을 판결문이 있다라고 기재하시고 그런 자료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칠 항 증인, 증인항을 보시면 예, 성명란이 두 칸이 두 개 있죠. 그러면 증인 두 명이 필요하시고요. 여기서 증인은 어, 자격은 성인이면 됩니다. 따라서 가족인 성인이라, 성인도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 항 동의자. 예, 이 동의자는 일반적으로는 기재를 하지 않는데 혹시 남편 될 분이나 아내 될 분이 미성년자이거나 또는 어, 피성년 후견인, 피성년 또는 피한정성년 후견인, 예, 피성년 후견이거나 피한정 후견인인 경우에는 예, 후견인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부모님의 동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구항, 신고인의 출석 여부, 예, 남편분 될 분하고 아내 될 분 두 분 다 함께 동주민센터나 면사무소 출석하셨으면 출석했다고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고요. 혹시 한, 어, 한 분이 바쁘셔서 못 가셨다면 이때는 한 분만 표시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두 분의 신분증은, 두 분 신분증은 반드시 지참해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출이나 십항 제출인란이 있습니다. 제출인 같은 경우는 어, 신고인인 남편 될 분, 아내 될 분이 바쁘셔가지고 혹시 다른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 출석하지 못했을 때 제출인이 이 혼인신고서 서류와 두 분의 신분증과 아, 제출인 본인 신분증, 예, 제출인 신분증 이렇게 가-, 다 지참해서 가시, 가시면 접수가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혼인신고서 마지막에 보면 인구 동향 조사가 있습니다. 이건 뭐 그 통계법에 따라서 성실, 성실 응답 의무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동향, 음, 조사 내용은 실제 결혼 생활 시작일, 혼인 종류, 뭐 초혼 사별 후 재혼이냐 이혼 후 재혼이냐 이렇게 혼인 종류를 묻고 최종 졸업학교에 대해서 묻고 직업에 대해서 묻고 이렇게 네 가지 항목을 묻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혼인신고서 작성 시 주의할 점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